근데 그 오버워치 2 그거 봤어요? 야, 근데 그거 아세요? 내가 5대5 근데 예상했는데 저 나는 나 성견지명했어요 님들아. 상대팀 탈주해서 5대5 시켜봄. 크크. 그것도 11개월 전에. 이겨야 되니까 메이 할게요. 예. 병 막을 테니까 들어갑시다.
어, 망한 비. 앞이 3일.
님 마이크 너무 작은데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나가요?
예. 개미새끼 마냥 잡았고. 자, 라인 갑니다. 들어오세요. 라인 잡아요. 잡아요 가서.
아, 웃다 말아.
이번 망치 있나? 망치 내가 막을게.
내가 주방으로 막아볼게.
아, 주방 필요 없어. 내가 막을게.
아,
아이고 씨. 살려줄게. <laughs>
게임이 안 돼, 이거. 우리 라바 해야 되는데, 호구 원팀이야, 얘가.
망치 막아요. 망치 써라 좀. 아, 세트.
아니, 겁나 더.
야, 이 새끼야. 이건 캐리지.
아, 자리야, 노잼. 아직도 마이크 작게 들려요?
말을 크게 하시던가. 예.
왜 작게 들리지? 아니, 님이 줄여놓은 거 아니야, 팀원 마이크 라인?
님은 한 100으로 키워야 돼요.
나 100인데 다?
장기 100이네요.
에이, 형!
잡아.
어야, 잡자.
아니, 아니, 아, 와.
아, 잡아야 돼.
와, 저 못 잡았으면 진짜. 거점 밟아요. 거점 밟는 게임이야. 아나 잡어. 아나 잡고 길 막아버리고. 못 와요. 길 두 칸 먹자, 두 칸. 상대 그리고 망치 있거든요.
아, 이거 안 들려.
아, 들어왔다. 망치 막아볼게. 벽으로. 안키 뭐디? 라인 좀 때려라. 아니. 으아! <laughs> 아, 이 새끼 다 쳐다보고 있네.
마이크 소리 싹 다 100인데 왜 작게 들리는 거지?
말을 크게 하세요.
아, 님 일부러 그렇지.
에?
아, 일부러 작게 들린다는 거지.
뭔 소리야.
아니, 마이크 싹 다 100이야, 오버워치랑.
뭐라고요?
어.
안 들려. 아니 근데 밥값 좀 하세요 님들아. 다 갈랐다, 다 갈랐다. 어? 이거 레전드야. 레전드 됐어. 다 잡어. 아니.
아니, 다 붙어졌더만. 세이지다 아니야. 가방이랑 주방이 안 깨져.
뭐라고요? 망치 막아볼게요 또. 아, 막았어. 레전드. 아, 우리 다 줘. 님들아. 님들 존나 못하네요. 다크는 님이 저 사람 조합을 맞춰줘야 돼. 호자 절대 못 뚫지 2층. 안 그래요? 자리야님? 마이크 안 돼요?
아니, 작게 들린다며.
뭐라고요?
아, 작게 들린다며!
그렇지. 그렇게 말하면 들린다.
아니, 씨. 아니, 시끄러워서 나갔어.
저 새끼 있으나 없으나 필요 없어. 내가 벽으로 갈릴 테니까요. 갈리면 그 조지요.
그 대답을 안 해.
아,
대답을 해요.
아, 야야야, 100%.
텔레포트 2층 갔다 2층. 트레이서 개피인데. 아, 이 새끼 안 되지. 힐러 없나? 라인 개피인가요?
응, 살았디?
뭐야 이거?
뭐야, 씨발.
<laughs> 라인 때리는데 C맨 대가리가 터지네. 트레구나. 바티 잡으면 베스트. 라인 감금.
아, 둠피 개피.
바티.
진짜.
어허. 아, 완벽하죠.
아, 이거 안 써도 되는데, 원본.
뭐라고요? 안 들려 이 새끼야.
눈보다 안 써도 되는데. 아니, 씨발, 아가리에서 대고 막았잖아.
포만감 느꼈또.
발사 불사 불사. 잡고. 아니 그 여기 트레이서 있어.
어딨냐?
여기 다시 <laughs> 여기 다시. 올 시간 됐어요. 야타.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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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이건 막았어요. 막았어. 빠져요. 빠져요. 3대1인데 어디에 들어가려고 해. 불사. 오. Carry carry carry. Heal ban 맞고 농락하고 대가리 까고 발르등.
있다 있다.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모이라 개피. 오리사 개피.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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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아니 씨.
시그마 필이야 시그마 필이야 시그마 필이야 시그마 필이야.
아니 떨어져 죽었어 씨발. <laughs> 뭐야 이 새끼. 우리 근태 고추 한번 보자. <laughs> 저 새끼 미친 새끼네 저거.
아우, 자기야, 거기 있으면 힐이 어려워.
자기야?
일단 살려는 볼게.
둘이 커플이에요?
새끼야라고 할 순 없잖아?
커플이에요?
내 남편 자고 있어요, 뒤에서.
아, 불륜인가 그럼?
크리도 간다. 너 안 살릴게.
개피 개피. 아니 무슨
맥크리형 그렇게 들어가면은 <laughs> 케어가 조금 어려워요.
우리 팀 답이 없어요.
답이 없긴요. 답은 어디나 있어요. 집중합시다. 2층에 겐지 뒤쪽으로 도는 거 조심하고.
어? 맥크리 잡았고. 살려 살려. 밀어 계속 밀어.
자기야, 튕겨내기였어. 보냈네.
저 살려주세요.
방벽 빠개지겠다.
자기가 살려줘. 저 공부풀 약간 요리조리 해서 꽂아줘요. 아니 어디 갔어?
아우, 그러고 싶었는데 뭘 어디가 같이 있었구만, 새끼야. 이 새끼 나중에 리플 봐라. 너 리플 봤는데 같이 있었으면 너 새끼 씨발 고추 잘랐을 야.
아니 갑자기 <laughs> 고자로 만들면 어떡해요.
야, 고추가 없는 거지. 불알은 있잖아. 그럼 고자는 아니야, 새끼야.
아 이거 메르시 아니었으면 브리 같은 거 했으면 막았겠다. 아니 뚫었겠다.
야타는 해줄 수 있는데
이거 이번 판 무조건 뚫어야 돼요. 부조화 브리핑.
부조화를 아직 붙인 적이 없어, 자기야. 아, 뒤에 맥크리 또 씨발.
아이씨.
아, 나 저 섬광 새끼 진짜 어떡하면 좋지?
아니 그만 좀 죽어요.
<laughs> 본인이야말로. 야, 맥크리가 맥크리 좀 견제 좀 해줘봐. 야, 섬광 맞고 힐러들 다 누워 지금.
전형적인 버스충 마인드네요.
뭐 FK 걸? 뭐 싸우자고? 좋지. 나 그런 거 좋아해.
<laughs> 이 아줌마 존나 웃기네.
좋아, 더 해봐. 어서 더 해줘봐. 그래, 오버워치는 정치의 시작이지.
여기 금연구역입니다.
왜? <laughs> 우리 집은 금연구역 아닙니다. 브리를 할 건데.
아 불이 안 돼요.
아이 새끼 브리 해달라며 아까는.
그건 아까고.
처음에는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야. 다 말을 해주지.
담배 다 필 때까지 막아야 되는데. 불 꺼지기 전에 제가 다 발라버리겠어요. 맥크리부터 따야 돼.
일로 들어가면 케어 안 된다.
맥크리 잡는다. 잡았어.
나이스. 잘 잡았다. 그쪽으로 자리에 돌아요.
야타도 잡았고.
크게 뒤쪽으로 더 돌 수 있겠나?
힐 줘야 돼, 해줘야 돼.
케어 들어갔다. 갈게요.
뒤돌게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마 아나 개피. 위도도 딸게요, 아나랑. 어? 뭐야? 동굴이 아직도 있네. 하루 종일 이것만 하나 보네. 동굴이 노래 부르는데? <laughs>
반짝이는 구름을 헤치고 날아라 날아라 신나 신나게 오늘도 야야야야야 출발. 죄송합니다.